요즘 야외에선 마스크를 안 써도 되다 보니까 메이크업에 조금 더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다시 메이크업하는 재미가 솔솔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블러셔 덕후 다현쌤이 블러셔 몽땅 추천해드릴게요. 블러셔를 하면 좋을 유형. 먼저 중안부가 기신 분들은 면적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추천입니다. 두 번째로는 얼굴에 혈색이 없으신 분들께는 무조건 추천이에요. 붉은기 없이 노랑노랑한 사람은 꼭 블러셔를 해서 생기를 넣어주세요. 세 번째로는 피부톤이 균일하지 못하신 분들도 블러셔를 해서 톤을 균일하게 맞춰주시면 좋아요. 네 번째로 기미나 주근깨가 있으신 분들도 블러셔를 얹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슬쩍 가려진답니다. 그럼 우린 계절별로 시작해볼까요? 봄라이트부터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은 어퓨의 PK07입니다. 이 제품은 피부가 많이 어두운 봄라이트들에게 권하고 싶진 않아요. 흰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어두운 피부를 가진 분들에겐 떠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뽀얗게 올라오기 때문에 예뻐요. 특히 홍조 있으신 분들은 홍조를 잡아주는 용도도 한답니다. 웜 톤이지만 미지근한 웜 톤이기 때문에 주황주황한 느낌 없이 뽀얗고 미지근한 핑크로 보여요. 그리고 다음은 베스트셀러이죠. 나스의 섹스어필. 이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정석 흰기 도는 코랄색인데요. 이 블러셔는 수채화 발색보단 정말 파스텔 발색과 같은 뽀용한 느낌을 내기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피부톤에 스며드는 제품입니다. 봄소프트 추천 제품으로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베네피트의 골드러쉬 추천드려요. 핑크 베이지에 골드 펄이 연하게 들어있는 느낌인데요. 봄라이트처럼 화사한 느낌은 아니지만 차분하고 또 가을 뮤트처럼 완전히 그윽한 느낌은 아니라서 봄소프트 분들이 쓰시면 정말 예뻐요. 향도 좋아요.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크리니크의 블러쉬 팝입니다. 이 컬러도 핑크에 베이지 한 방울 떨어진 색 느낌인데 골드러쉬가 조금 더 베이지하고 블러쉬 팝은 아주 약간 더 맑게 올라오는 제품입니다. 봄브라이트 제품으로는 코랄이 싫다, 오렌지기가 덜한 걸 쓰고 싶다 하시면 나스의 오르가즘을 추천드려요. 맑은 핑크 발색에 골드 펄이 촤르르 올라와서 앞광대에 올려주면 하이라이터한 것처럼 봉긋 솟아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오르가즘 X 제품으로 가게 되면 조금 더 채도가 높아 생기를 더 줄 수 있어요. 이때 채도가 높으면 바르기 더 어려운 거 아시죠? 양 조절 잘해서 올려주세요. 나스 오르가즘이 핑크라면 오르가즘 X는 오렌지가 한 방울 더 추가된 코랄 레드와 같은 색입니다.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맥의 피치스 제품 추천드려요. 정석 복숭아 같은 색으로 바르면 인간 복숭아가 되는 색입니다. 발그레하게 채도가 높은데도 텁텁하지 않게 발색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오랫동안 사랑하고 있는 블러셔예요. 다음은 가을딥. 가을딥 블러셔는 아직까지도 푹 빠져있는 아멜리 크레이지 퍼시몬입니다. 홍시색이라고 별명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매력은 색이 어두운 블러셔임에도 젤리 같은 크림 제형으로 투명하고 맑게 발색된다는 점이랑 펄이 촤르르 들어있어서 뺨에 꿀광이 돈다는 느낌입니다. 스파 받은 것처럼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광택이 표현되기 때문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크리니크의 블랙허니팝. 고채도색은, 특히 고채도의 저명도색은 발색이 맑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크림 제형 또는 단단한 제형이라 옅게 발색되는 제품을 선호해요. 크리니크 제품은 수채화 발색으로 워낙 유명하니까요. 이 제품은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이 바르시기도 좋습니다. 가을 mute는요, 맥 웜소울이 제 one pick이에요. 베이지 컬러에 펄이 조금 들어있어서 색이 차분해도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피부에 톤업 크림만 바르고 웜소울만 올려줘도 예쁘답니다. 다음은 롬앤 베러댄 치크 7번 페어칩입니다. 이 제품은 cheek에 얇게 올려주고 이 제품으로 섀도우까지 끝내도 캐러멜처럼 은은하게 예쁘답니다. 크리니크 누드팝이나 웜소울이 조금 더 coral 기운이 돈다면 페어칩은 베이지 브라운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cool tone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름 라이트 추천템으로는 정샘물 컬러피스 블러쉬 톤온톤 contouring 블러쉬 블렌딩 라벤더입니다. 노란 톤이 눌려지고 화사한 라이트 라벤더입니다. 베리페일의 연한 핑크와 라벤더 컬러가 믹스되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발색돼요. 표면색을 보면 너무 보라보라하지만 뺨에 올려보면 자연스럽게 화사해지는 컬러입니다. 최근 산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하나 더 추천해드리자면 데이지크 파스텔 블러셔 3번 핑크 클라우드입니다. 이 제품은 극cool의 보라가 어려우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라 느낌이 정말 화사한 느낌이라면 핑크 느낌은 조금 더 차분해진 느낌입니다. 여름 mute는 여러 번 추천드렸었는데 나스 임패션드가 정말 예뻐요. 보이는 표면색보다는 발색하면 조금 덜 탁한 핑크로 보여지고요. 이 제품도 너무 꼼꼼하고 두꺼운 피부 표현보단 얇고 가벼운 피부 표현에 올려주시면 맑고 청초하게 발색돼요. 제가 여러 개 시도해봐도 이 제품이 여름 mute에겐 최고예요. 롬앤의 블루베리 칩도 예쁘답니다. 극cool은 아니고 미지근한 느낌인데요. 임패션드보다는 차분하고 약간 어두운 느낌이 나는 제품입니다. 너무 뽀용한 블러셔가 싫고 mute의 차분한 느낌을 더 살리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겨울 bright는 맥 미네랄라이즈 데인티입니다. 채도 높게 맑은 핑크 블러셔예요. 채도 높은 블러셔는 잘못 바르면 불타는 고구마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느낌 없이 뺨이 맑은 딸기 스무디처럼 올라온답니다. 여름 라이트 분들 중 홍조가 없는 분들은 이 제품을 써도 굉장히 예뻐요. 디올 블러셔도 예뻐요. 백스테이지 로지글로우 001 핑크입니다. 이 제품은 문지르고 터치할수록 채도가 높게 솔솔 올라오는 블러셔예요. 맑지만 쨍하다는 표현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투명하게 피부 표현하고 이거 얹고 눈은 가볍게 glitter의 마스카라 정도로만 마무리하면 맑으면서도 생기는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더 RMK 1호 브라이트 핑크도 진짜 예뻐요. RMK 제품도 발색력이 참 좋다고 유명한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는 겨울딥 제품 추천드릴게요. 겨울딥 제품은 plum, 보라 자두빛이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가을 dip에서 설명했듯이 고채도의 저명도 제품은 텁텁하고 진해지면 안 돼요. 그래서 겨울 dip도 크림 제형을 권해드립니다. 스킨푸드 생과일 lip and cheek 3가지 맛 6호 자두요. deep하면서도 맑은 포도주스 또는 prune을 뺨에 문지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무겁지 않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캔메이크 파우더 치크 BW38번 추천입니다. 이 제품은 생각보다 발색이 잘 되어서 어퓨 VL01 제품이랑 섞어서 바르는데요. 여름 라이트 추천 제품이기도 한 이 어퓨 제품. 어퓨는 저채도, 캔메이크는 고채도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형이에요. 질감도 다르고 컬러도 다른 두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입체감이 배가 된답니다.
저는 블러셔에 정말 진심인데요. 블러셔 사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많이 써보고 추천해드렸답니다. 도움되셨길 바래요. 안녕!